10월 20일 오늘의 핵심 뉴스 세 가지. 단 1분 안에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오늘 아침 비무장지대 DMZ를 통해 북한 병사 한 명이 남쪽으로 넘어왔습니다. 지뢰랑 철조망이 가득한 구역이라 거의 불가능한 일인데요. 군은 현재 탈북 경로와 이유를 조사 중입니다. 북한 내부 변화 신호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NVIDIA의 젠슨 황 CEO가 이번 달 말 경주에서 열리는 APEC CEO 서밋에 참석합니다. AI 자율주행, 로봇 기술 협력을 한국과 논의할 예정인데요. 삼성, SK하이닉스와의 빅딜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. AI 산업 한국이 중심이 될 수도 있겠네요. 한국 정부가 미국과의 무역협정이 APEC 회담 전 타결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. 자동차, 반도체, 배터리 산업에 큰 호재가 될 전망. 다만 미국의 요구가 많아 논쟁도 예상된다고 합니다. 탈북 병사 AI CEO 방한, 한·미 무역 협상. 오늘 뉴스 놓치지 마세요. 이상 60초 뉴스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